좋아.
자, 다시 한번 넣어볼까요?
아, 너 봐라. 계속 되는지 한-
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보자. 아, 근데 밤부시카가 내가 아까 중간에 봤거든?
음,
중간에 불이 붙더라고, 밤부시카에.
음.
그래서 하, 높이 올라가면 폭죽 마냥 터지지 않을까 또 기대가 되거든요. 혜성이 언제 오냐? 아까 굉장히 높이 올라갔는데.
응.
그러니까. 나 일단 알타까진 찍었어. 너. 혜성이 왔다. 넣어봐.
어, 저게 뭐야?
혜성아 보이냐? 거, 거, 거기서 봐봐.
어우, 숭해.
들어가자.
일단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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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
오! 오!
어디 갔어?
오! 뭐야, 뭐야, 오!
어, 씨.
어디야, 여기가?
어, 뭐야, 어디야, 어디, 어디야, 뭐야?
오! <laughs>
아,
들어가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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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
오! 오!
어디 갔어?
오! 뭐야, 뭐야, 오!
어, 씨.
어디야, 여기가?
어, 뭐야, 어디야, 어디, 어디야, 뭐야?
오! <laughs>
아,
어디야, 어디야?
바다까지 갔는데.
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
어? 보, 뭐야? 요트 떨어졌나?
여기 어디야?
나 아직 공 타고 있.
아, 잠깐만, 뭐야, 어디야?
아, 아, 존나 웃겨.
아, 그냥 힘으로 부셔.
어떻게 지금 해?
해볼까? 딱 야경도 좋겠다. 어이, 머성, 들어오너라.
넣을게. 베타 녹화 켰지?
응, 둘 다 켰어.
일반 녹화도 켰지?
둘 다 켰어. 좋아, 가보자.
둘 다 했지? 가즈아.
가자! 짜! 야, 근데 방향전환 잘해야 될 것 같은데?
어디 어디 왼쪽 오른쪽.
<laughs> 살짝 오른쪽. 오, 오, 공중, 야, 공중제어가 돼. <laughs>
어디 어디 왼쪽 오른쪽.
쭉 가면 돼, 쭉 가면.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아, 각도를 잘했어야 되네 이거. 아, 너 컨트롤 눌러볼래 살짝?
안 되나 그럼?
어, 근데 멀리 가긴 하네.
오!
오!
<laughs> 안 돼.
안 돼. 오! 어, 음.
야, 이거 건너는 거 자시고 물 위에도 못 간대?
아이, 그니까. <laughs> 될 줄 알았는데.
아, 보험답게 했어야 되네.
음, 그래도 나쁘지 않은 수확이었어. 아이, 꼈어. 음. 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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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오!
아.
안 돼. 아니, 스포일러보다 아니야, 스포일러보다 대가리가 더 높아.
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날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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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.
어, 어, 아, 걸렸어, 걸렸어.
짜. 여기 어디야?
아, 나 나갔어 나갔어. 아, 저 앞에서 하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일단 빼가지고
아이. 아이, 좀.
걸렸어, 걸렸어. 안 돼.
아, 이게 맘처럼 안 되네. 잘 안 들어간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날아.
가자. 은, 은수야, 컨트롤 눌러야 돼.
어,
컨트롤 눌러야 돼.
아, 오케이.
뒤집어질 것 같은데.
다 같이 하는 거 아니야?
다 같이 해야 될걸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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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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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근데 우린 앞에 안 보이거든 지금?
은수야, 너가 컨트롤 눌러야 돼.
컨트롤 누르고 있어. 저, 저, 저,
살짝 아, 오른쪽 살짝 오른쪽 살짝 왼쪽.
아!
안 돼.
<laughs> 오!
어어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야야야, 깨진다, 깨진다.
아, 왜 안 되지?
방향 조절이 되었다. 방향 조절하려다가 컨트롤을 잘못 눌렀어. 다른 애가 해볼래, 운전?
이게 그럴까? 내, 내, 내가, 내가 이거 공중제어를 해볼게. 오, 오, 나무가 있어요. 나무가 있어요.
어어어.
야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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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야야야야.
뭔 일이 있는 거야?
안 돼, 나무. 오,
오!
어어어.
컨트롤 계속 눌러, 계속 눌러.
누르고 있어, 누르고 있어. 아, 안 돼.
아, 야.
야, 좀, 좀 진짜 넓은 데 가면 안 되냐?
이게 디럭소 아닌 것처럼 보이지, 차가?
차가 빻아서.
도킹.
음, 그건 인정.
좋아. 이륙 가자.
오,
짜.
야.
디귿?
일단 일자로 쭉 가자. 살짝 우회전, 살짝 우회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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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, 방향 좋아, 방향 좋아. 생각해보니까 난 W를 누를 필요가 없구나.
음,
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오, 안정적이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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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<laughs> 오른쪽으로 좀 더, 오른쪽으로 좀 더. 됐다, 됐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쭉 가, 쭉 가.
아니, 안 넘어져?
가자. 저기로 가는 거야.
진짜 안 나오지네, 근데.
예, 내가 봤는데 상승은 위차가 담당하고 하강은 아래차가 담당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
이게 안
오, 살짝, 살짝 위로 올라가야 될 듯? 저기 산 중턱에 걸리겠다.
왜 양탄자야? 씨.
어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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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오른쪽으로 살짝 꺾여야겠다.
안 돼!
아, 아니다, 아니다. 근데 어차피 바닥에 닿으면 바퀴로 굴러가다 다시 날면 되는 거 아니야?
오케이. 그렇긴 해. 근데 민기가 중간에 떨어졌어.
아, 일단 가봐, 일단 가봐.
민기야, 오프레서에서 낙하산 착지해봐.
아니, 내 이거 있잖아. <laughs>
그래. 아, 그래서 개벌리 갖다 줬네. 아, 미친.
어? 얘들아, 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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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얘들아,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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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오야,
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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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오케이.
네네, 땅 들고 가지마.
<laughs>
섰다.
단단해졌네.
내 새끼야 부끄럽지도 않냐? 이런 곳에서 세우다니.
야, 이거 뭔가, 야, 이거 뭔가 빠따로 한 대 치면 쓰러질 것 같은데?
부끄럽지만 서버렸습니다.
리얼.